이번 시간에는 툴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사이트를 구성하는 페이지 및 페이지 구성 요소를 추가 및 편집하기 위해서는 툴 메뉴를 사용해야 합니다. 에디터 툴 메뉴의 기본 구성으로는 메뉴 및 페이지, 배경, 추가, 앱 추가, 내 업로드, 블로그 시작하기, 예약 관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메뉴 및 페이지는 사이트를 구성하는 페이지 및 메뉴를 추가 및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페이지뿐만 아니라 사이트에 링크 및 앵커를 추가할 수 있는 부분과 제작한 사이트를 구성하는 메뉴에 폴더 부분을 추가하여 드롭다운 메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페이지 이동 효과는 페이지들 간의 이동 시 페이지 효과를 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배경입니다. 배경은 페이지의 기본 배경 색상을 변경하거나 이미지, 동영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추가 부분입니다. 추가 부분에는 사이트 페이지에 컨텐츠 및 기능을 채울 수 있는 텍스트, 이미지, 갤러리, 벡터 아트, 모양, 인터랙티브, 버튼, 상자, 스트립, 목록 그리드, 동영상, 음악, 에스엔에스, 연락처, 메뉴, lightbox, 데이터베이스, 블로그, 쇼핑몰, 회원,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. 각 기능들은 추후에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윅스 앱 마켓 부분입니다. 앱 마켓은 윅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편집 기능 말고 윅스를 통해서 웹사이트를 제작하는 사용자들에게 보다 쉽게 사이트 기능들을 구현 및 관리할 수 있도록 앱을 만들어 추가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앱 마켓에서는 윅스에서 기본적으로 제작해서 만든 앱과 다른 사용자들이 윅스에서 보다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추가 기능들을 제작해서 올려놓은 앱들이 있습니다. 또 다음과 같이 앱의 테마 및 카테고리별로 앱을 확인 및 선택할 수 있으며 검색을 통하여 앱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. 자세한 앱 마켓 사용 부분은 이후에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내 업로드 부분입니다. 윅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미지 및 동영상 같은 미디어 자료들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자신이 직접 필요한 미디어를 업로드하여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.
다음과 같이 내 미디어 업로드에는 직접 업로드할 수 있는 미디어 업로드 버튼, 자신의 계정이 연결되어 있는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, 구글 드라이브, 구글 포토 등과 같은 앱에 저장되어 있는 미디어를 불러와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윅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윅스 이미지 및 동영상 컬렉션 혹은 셔터스톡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및 동영상을 구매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블로그 시작하기 버튼입니다. 사이트를 최적화하고 프로모션하는 데 필요한 컨텐츠를 담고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블로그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사이트의 온라인 예약 업무를 진행 및 관리할 수 있는 온라인 예약 추가하기 버튼입니다. 이 버튼을 통해서 온라인 예약 관련된 다양한 업무들과 결제, 관리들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윅스 에디터 툴 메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